캄보디아만 그런가, 우리나라에선 그런 일이 없는가 따져볼 필요가 있죠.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나 싶은데 이도 발톱도 다 빠졌습니다. 삼십칠 년 만에 염전노예로서 발견이 된 거예요.
그
전남 신안군 신의도의 염전주가 이제 데리고 간 거예요. 직접 섬을 찾아갔는데 염전이 지난해 시월 폐업해서 황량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염, 염전 폐업 안 했으면 이 사람 계속 여기 붙잡혀 있었다는 얘기예요.
네.
그래서 일 시킨 사람이 요양원에다가 그냥 집어넣어버렸대요. 그냥 버린 거예요.
네.
평생 노예처럼 부려먹고 염전 폐업해서 쓸데가 없으니까 버린 겁니다, 이거.
아니, 그리고 이 사람 재선이라는 것 같던데.
예. 어.
이천십팔 년, 이천이십이 년 네, 지방선거에 당선돼 신안군 의원으로 재임 중입니다.
야.
어느 시대건 어느 나라에든 나쁜 놈은 있습니다, 여러분.
네.
근데 그것과 관련해서 제대로 된 처벌을 해야 되고요. 선거라는 것 자체도 국민들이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을 그 두 번이나 뽑아줄 수 있는 건지 도저히 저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.
그러니까요.